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백삼십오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욥기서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십칠 장 십육 절까지 오늘의 본문 말씀이지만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십칠 장 오 절까지 십칠 장 오 절까지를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장 십팔 절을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하나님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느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이 눈이 멀게 되리라. 아멘. 성전에 나올 때에 감사 헌금과 일천 번제 예물을 열두 분이 드리셨습니다. 어, 장례의 광고입니다. 고 최옥숙 권사님 육 다시 삼 구역 어, 권초로 집사님의 모친 되시고 조정순 집사님의 시모 어, 되십니다. 천국 환송 예배가 오늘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노년 힘찬 병원 장례식장 백삼 특실 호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 여섯 시에 출발하게 됩니다. 어, 이 이른 아침에도 하나님의 전에 나와 또 예배하고 기도하는 성도님, 또 영상으로 함께 같은 시간에 예배드리고 또 각자의 하루의 시간 동안 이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충만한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은 무참히도 심한 고난 속에 있음을 우리는 계속 살펴보게 됩니다. 욥기 십육 장에서는 친구 엘리바스의 그 공격과 비난, 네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으니까 이 어려움에 처한 것 아니냐라는 그 말에 반박을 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대적 삼아서 나를 공격하고 있다라고 하는 한탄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서 십육 장 하반부와 십칠 장에서는 한탄을 넘어서 절규에 섞인 말을 이 욥은 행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다 우리가 다루진 않고 십칠 장 오 절까지를 중심으로 다루고자 합니다. 십육 장 십팔 절과 이십이 절에서는 첫 번째의 절규입니다. 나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닿기를 구하는 절규입니다. 십팔 절에서 욥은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라고 합니다. 구약에서 땅은 억울한 자의 호소로 얼룩진 장소 또 곳이었습니다. 아벨이 죽임을 형에게 당한 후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사 장 십 절에서 가인을 찾습니다. 가인아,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하나님께 호소를 한다는 것, 이것은 사실은 불가한 일이지요. 의인화된 표현입니다. 욥은 자신의 이 억울함을 절실하게 간절하게 호소하고 절규하고 있습니다. 이십, 십구 절에서는 이어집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알 수 없는 고난을 받고 있지만 여전히 나의 유일한 도우미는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오직 나의 이끌림을 구하는 존재입니다 라고 지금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그를 조롱했지만 하나님이 눈물을 흘리며 나를 중재해 주시기를 욥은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절규는 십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나오는데, 하나님 외에 누가 나의 손을 잡아줄 수 있습니까? 라는 절규입니다.
본문 십칠 장 일 절에서 욥은 육신의 연약함으로 극한 마음의 한탄을 내뱉습니다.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몸과 마음이 쇠약해져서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다. 그만큼 모든 것을 나 혼자서 내 힘으로 할 수 없으며 하나님 제발 나의 죽음, 나를 빨리 데려가 주옵소서라고 간청하기도 했었습니다. 욥은 삼 절에 누가 나의 손을 잡아주겠습니까? 라고 하소연을 하기도 합니다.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까? 여기서 담보물이 나오는데요. 이 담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법정 용어입니다. 어떤 사람이 한 사람과 계약을 이루게 하기 위하여 계약이 성사되기 위해 필요한 보증물 혹은 보증인을 뜻합니다. 이 보증물, 보증인은 법적인 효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들 함부로 보증을 서지 말아라 라고 하지요. 하지만 가끔 보증을 잘못 써줌으로 인하여 패가 망신한 경우를 우리는 주변에서 볼 수 있기도 합니다. 이 욥은 지금 법정 상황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런 잘못도 없이 법정에 서 있는 셈입니다. 욥을 구원해 줄 증인, 증거, 그리고 변호인도 없습니다. 그는 도관에 든 쥐요, 아무런 도울 사람 없는 진퇴양난에 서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절대 절명의 위기 속에서 자포자기한 마음이 지금 욥의 심경이었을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욥은 하나님께 저의 담보물이 되어주세요. 제발 저의 보증인이 되어 주옵소서라고 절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하나님, 누가 나의 손을 잡아주리요? 하나님 제발 나의 손을 잡아주세요 라고 표현해 있는데, 여기서 손을 잡는 것은 단순히 손을 잡는 것을 넘어서서 당시의 관습으로는 보증을 할 때 쓰여지는 표현입니다. 즉 하나님, 저의 담보물이 되어주세요. 저의 손을 잡아주세요. 저의 보증자, 보증인으로서 인도해 주세요라고 반복하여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에게는 모든 위로가 끊긴 상황입니다. 그를 좋아했고 그를 칭송했던 사람이 다 돌아섰습니다. 친구들, 심지어는 그의 아내까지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죽으다, 죽으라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욥의 심경이 과연 어떠했을까요? 우리는 도저히 알 수 없을 듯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이해한다는 것은 적어도 그 사람의 준하는 상황을 경험할 때 이해할 수 있고 이해한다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욥의 지금 이 고난의 수준은 거의 예수님 정도, 십자가를 지는 정도이어야지 이해할 수 있을 듯합니다. 욥은 어떠한 심경이었는가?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소망도 없어졌습니다. 죽음이 나를 엄습하고 있다고 차라리 나를 죽여달라고 자신의 목숨까지도 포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포기하지 않았던 유일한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 제발 나의 보증인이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 제발 내 손을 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저를 왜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한탄하고 절규하고 부르짖었던 욥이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욥처럼 죽음 앞에 서 있는 절대 절명의 순간은 아니더라도 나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이 세상이 나를 돕지 않는 듯하고 내 주변에 나를 도와주리가 아무도 없는 깜깜하고 막막한 상황에 우리는 처하게 됩니다. 아니, 지금 이 순간, 요즘에 나의 모습 속에 그러한 기도 제목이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소망이 없어 보이고 나를 도울 수 있는 상황과 환경 그리고 사람이 없어 보이는데, 그때에 우리 또한 욥의 모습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는 기도하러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절규하고 내뱉고 하나님을 원망도 해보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이 절규와 기도를 분명하게 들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욥에게 하나님은 이후에 끝까지 참으시고 이끌어 주시사 응답을 해 주셨습니다. 지금 당장은 내 눈앞에 그 어떠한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지금 당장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알 수 없을 것 같아 보일지라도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괴로움과 우리의 상황, 현실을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간절하고 절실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울부짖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의 시간 동안 또한 앞으로의 나날들 동안 주님 앞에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나의 뼈아픈 괴로움 속에서도 하나님만은 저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아랠 수 있는, 그리하여 끝내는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셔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선한 은혜로 함께 하실 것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제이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이 시간도 나의 마음의 아픔과 괴로움의 모습을 뒤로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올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간절한 심령과 억울한 마음, 아픈 상황들을 분명히 아시오니 주님 그 기도 가운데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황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기도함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 속에 풍랑이 없어지지 않을지라도 그러나 그 풍랑을 견디고 이길 수 있는 우리의 믿음과 마음, 모든 상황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일천 번째 예물 감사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주님 앞에서 귀한 마음으로 헌금을 드릴 때에 가졌던 기도의 순간들, 마음들 하나님께서 귀하게 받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이 새벽의 기도와 오늘 하루의 하나님의 임재와 소망을 바라는 우리의 마음속에 함께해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